그래서 그립을 뭐 개똥 철학 같지만 여러분들이 뭐 저도 제자들이 꽤 됩니다. 예. 이 그립을 딱 들어서 내려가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전에 이게 가장 좋지 않, 않겠냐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단 그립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손바닥 여기에 걸쳐서 여기에 공간이 생겨야 되고, 그 다음 손가락으로 잡으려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이 손 요 살찐 부분에 걸려야 되고, 그 다음에 서로 마주 봐야 되고, 절대로 이렇게 엎, 엎으시면 안 돼요. 엎으시면은 팔에서 몸에서 팔이 떨어져서 엎어치는 원인도 되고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안 된다는 말을 갖다가 대중적인 데에서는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방송에 나가봤는데, 근데 여러분들 안 된다는 건 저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절대로 팔이 떨어져 가지고 몸에서 떨어져 가지고 강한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장난치는 건 돼도 강한 힘을 쓰려면 상박이 붙어서 와서 때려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라는 거죠. 내가 중심을 잡고 중심을 잡고 채가고 몸가구지, 내가 먼저 틀어가지고 채를 맞춘다는 거는 군대 제식 훈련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중심선이 구심력도 모르고 원심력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 둘 하면 얘는 셋 넷 이렇게 서로 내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잡는 거는 이렇게 때리겠다는 거예요. 근데 스피드 때문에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겠죠. 어떻게 보면 어드레스는 내가 이렇게 맞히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립을 좀 요번에는 좀 오래 하는데, 그립 잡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그립에 잡는 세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무슨 다른 백이다, 무슨 뭐 머리다, 저도 시야다, 뭐 뭐가 다 저도 똑같이 거의 이 골프라는 건 거의 똑같아요. 그런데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확연하게 틀립니다. 확연하게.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골프가 되다가 안 될 때 보면은 그립이 틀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안 살거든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어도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손이 돌아가요. 특히 초보 때는 더 많이 돌아가죠. 또 채도 약간 hand first forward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핸드 공보다 조금 앞에 손이 있어가지고, 이유는 간단해요. in out으로 갈래니까, 내 궤도로 편하게 갈래니까 그렇게 잡아야 되는데 거의 가운데로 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그냥 이렇게 당기지, 이렇게 당기는 사람은 삼두 나온 사람 외에는 이렇게 당기죠. 그러니까 손이 이렇게 안 되니까 자연적으로 본능적으로 이렇게 와요, 손이. 그래서 그립을 연습을 많이 하고 그립에 대해서 정확히 손가락의 쓰임새, 손의 감각, 손바닥의 감각, 손목의 부드러움, 이걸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